네, 안녕하세요. 환희입니다. 제가 아이시스 유전 네, 아이패드로 클래시 오브 클랜을 하게 되는데요.
아헤! 아헤!
제가 클래시 오브 클랜을 지금 삼월에서 사월로 지금 하고 있는데, 사월하고 제가 클랜을 만들 건데 클랜 모집합니다.
아헤!
잠시만요. 아니, 이게 사천이 돼야 되는데, 어, 지금 돈이 저장고를 업그레이드 해야 되니까, 어, 지금 저장고 업그레이드하고 클랜성 지어서, 아니, 클랜성, 그거, 클랜성, 어, 팀 만들어가지고, 그, 그때 클랜을 모집합니다.
형, 근데 왜 흔들어? 왜 흔들어? 흔들면 안 되지.
그러면 좋은데, 지금 공격 안 하잖아.
아니, 왜 흔들려?
네, 지금, 이렇게, 저거 클래시 오브 클랜을 매일 영상을 찍을 겁니다. 이렇게요. 저, 어, 여기 있죠. 이 등이에요. 이 등. 일 등.
날도 이거든?
뭔 소리야, 이거 너 아니잖아. 한번 볼게요.
응.
멍치기만 해봐, 뒤지가 맞는다.
응, 나야. 나야, 진짜.
진짜는 무슨 개뿔. 아, 니 때문에 못 찍잖아.
진짜? 진짜.
이게 뭐가 너야?
맞잖아.
이게 뭐가 너야?
음,
바보 같아.
나야, 나야, 나야.
이상으로 클래시 오브 클랜 한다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
나야.